나무가 뭐 저렇게 많이 들어와 있나?
잠깐만. 절반이 뭔가
절반이 무너져 있어. 어쨌든 너무 엉망으로 연결을 해놨네요. 세상에 강관 끝나고.
저기예요?
맥혀가지고 요걸 합쳤단 말이에요.
한쪽을 끊어버리신 거예요.
네, 그러니까 요걸 살려야 되는데 원인 분석이 안 되니까 그거 원인 분석 좀 해달라는 거예요.
네네.
그러니까 우선 저 맥힌 거부터 우선 원인 분석 좀 해주세요.
여기부터 확인해야 되겠네.
예, 예.
네, 좀 드릴 공부하면 나왔어.
응? 그것도 주실래요? 커버도?
너무 준공하신 지 몇 년 되셨죠? 지어진 지 12년.
12년.
자, 가시죠.
업자들이 2월
아하, 뿌리.
나무 뿌리가
잔뿌리가 지금 있고요. 좀 더 앞으로 가주실래요? 앞에 뭐가 좀만 더? 오케이, 됐어요. 아, 잔뿌리가 지금 많이 들어와 있는 게 보이시죠?
나무가 뭐 저렇게 많이 들어와 있나?
나무의 잔뿌리들이 살짝만 뒤로 빼주실래요? 2m.
이거 녹화하세요?
네, 지금 녹화하고 있어요.
완전히 박살난 거예요? 아니?
관 내부로 일단은 나무 뿌리가 엄청 많이 들어왔군요. 오랜 기간 동안. 다른 이물질들도 같이 보이네요.
이게 있을 수 있어요.
지금 이 관을 지금 사용은 가능해요?
아니, 사용 안 해요.
지금 끊어버린 거잖아. 안 쓰죠.
끊어버린 거죠.
흰색으로 아예.
지금 이 상황에서.
하수관은 지금 오수관으로 섞어버린.
그럼 급장 모수관에서 한번 볼까요?
오수관에서 집어넣을 수가 있어요.
살짝 한번 찍어봅시다.
네.
아이고.
네.
됐습니다.
살짝 물기가 있었네요. 좋아요. 좋아. 좋아. 뒤로 살짝, 옆으로 살짝.
첫 번째는 제가 위에서 돌릴게요.
뭐, 볼 수 있는 건 최대한 볼 수 있는 건
두 분은 알겠.
최대한 내시경을 올려주는 거지.
이제 내시경 주세요.
네.
네.
네, 좋아요. 아주 안 묶고 잘 들어서 더 집어넣으세요.
Flex 더 넣어주세요. Flex.
Flex.
같이 넣어, 우리.
네.
내시경 그만. 아, 잠깐만요.
저
잠깐만. Flex 좀만 뒤로 빼볼래요?
무너졌구나.
절반이 뭔가.
절반이 무너져 있어.
절반이 무너져
내시경 좀만 더 앞으로 한번 가봐 줄래요?
내시경만 좀 더.
무너졌지. 주저앉은 거.
얘 관이 주저앉은 것 같은데?
그런 것 같아요.
여기 flex를 완전히 빼버려요.
입으로 무너진 거죠.
빼볼까요?
네네. 여기가 바닥이잖아. 그지? 지금 일로 가지.
그러니까 이게 지금 관이라고, 관 윗분이라 치면.
오케이. 아, 배관이 주저앉았어. 그러니까 이렇게 돼 있는 게 이렇게 된 거지.
그러니까, 네, 맞아요, 맞아요.
이 상태에서 이렇게 된 거야. 배관이 이렇게 탈착이 됐어요.
중간에. 그럼 오히려 작업이 간단하겠네.
네, 무너진 게 먼저니까 거기를 굴착을 해서 얘를 다시 세워서 맞추면 끝나요. 작업할 이유 없습니다. 네네.
네네.
지금 잘 찍고 있어요. 뒤로 살짝만 빼주세요.
내시경을요.
네네.
결론을 내리면 팀장님, 지금 청소해봤자 뿌리가 들어올 수 있는 틈이 있다는 거잖아요.
틈도 있고 청소를 하는 순간 흙은 계속 유입이 돼.
그렇죠.
공간이
그렇게 그 공사를 반드시 해야 된다는 거잖아요.
무조건 저 부분을 굴착을 해서 다시 세우는 게 답이에요.
네, 맞습니다.
세척이 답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게 몇 메타 지점이야?
여기서 입구에서 2m.
빼겠습니다.
했어야죠. 지금 차선은 차 잠깐만요. 일로 일로 일로. 오른손 하는 게 편하잖아. 오른손이. 그래야 더 적게 적게.
왼손잡이.
아, 왼손잡이세요?
저걸 뭐,
봅시다.
젖어있긴 하네.
내려오세요. 일단 내시경 제가 할 테니까 내려오세요. 들어갑니다.
잠깐만요.
네, 들어가세요. 여긴 오수관이죠, 이제.
생각보다 상태 괜찮은데?
아니, 더 세척을 했다니까요. 오신다고 그래서 더
미리 해놓으신 거예요? 기울기도 좋고. 여기서 떨어져야죠, 앞으로.
일로.
떨어집니다. 좋아요.
잠깐만.
이거네, 이거. 아까 봤던 거.
아까 봤던 얘가 그러면 얘도 지금 여기서 끝나고 주름관으로 연결되는 거잖아요.
이중관이네.
근데 주름관이 약하니까 토사에 무너진 거지.
얘도 무너졌네요.
아, 이탈했네.
이거 강관으로 끝까지 가는 게 아니었네.
예.
그럼 아까 주름 말씀하신 게 주름관 이거예요.
이것도 저 나왔다.
이게 주름관이에요.
예, 이 내부 보니까
그래도 일단 얘는 빠져는 나가네.
여기 나가니 이만큼이 벌어졌어요.
빠져는 나가죠, 여기 틈. 근데 여기 보면 나무 뿌리가 지금 있죠.
나무뿌리 들어오고 있네.
그러니까 조만간에
똑같아.
빨리 해야 되겠네.
맞아요. 네.
요것도 봐줘요. 봐봐요. 아니, 원인을 알면 해결이 나와요.
내시경 좋아요.
네.
하수관 짧은 배관 쪽 부분 소재구에서 내시경을 넣습니다. 앞에 휴지가 걸려있나. 여기가 기울기가 살짝 안 좋네요.
네, 물이 차 있어요.
네.
저게 저렇게 하는 거.
배관 이제 PVC 배관 연결 예정입니다.
네.
네.
똥배관인데.
얘 같이 들어간다니까요.
네.
분리됐다니까.
자, 이제 꺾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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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아, 이게?
네.
오케이.
아까 거기에요. 쭉 가봐요.
음.
한번 가봐. 네. 아까 무너진데. 거기요.
오케이.
아, 속이 다시 한번. 이 젊은 사람들이 해야 돼.
고생하셨습니다.
다음 구간은 어딥니까?
응. 뭐로?
똑같은 하수관이네요. 하수관인가요?
2호 라인 오수배관으로 내시경을 넣습니다. 스톱. 아이고, 여기도 내려오기 시작했다. 보이세요?
네.
네, 여기도 내려왔네.
조금만 더.
틈이 벌어졌어. 나무 뿌리가 들어오진 않았는데 이제 우수가 이 위에 얼마나 유입되는지에 따라서 그게 떨어지게 될 수도 있고 뭐 이 상태를 유지할 수도 있고 알 수 없죠. 어쨌든 너무 엉망으로 연결을 해놨네요. 세상에 강관 끝나고. 좋아요. 오, 좋아. 여긴 들어갔네. 좋아, 좋아.
틈이 좀 있어서 여기는.
좋아요. 여기서 YT.
아까 말씀하신 거.
네, 워크로 나간 시관로 YT. 네, 여긴 돼 있네.
오케이.
뒤로 회수.
여기도 수리를 해야겠네.
만약에 하게 될 때 저는 같이 하는 걸 추천드리는 게 요 돌이 언제 들어오고 언제 그 다음 게 쏟아져 들어올지 알 수가 없어요.
네.
좋습니다.
빛이 잘 안 보이는 이유는 지도라 보세요.
그러네.
이제 좀 낫지? 2호 라인 하수로 추정되는 공용배관으로 내시경을 넣습니다. 여기가 제일 양호하네. 스톱. 그나마 여기가 제일 상태가 양호한데요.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밀려 들어왔고 여기도 찢어져 있어요.
아, 여기도 그렇구나.
음.
아유.
이제 들어가 볼 수 있을까요?
예. 여기도 번성하게 잘했네.
근데 여기는 살짝만 뒤로 빼주실래요?
아, 여기 나무 뿌리도 들어와 있어요. 네, 나무 뿌리도 이렇게, 예, 주름관으로 다 뚫고 들어와요.
좀만 더. 오케이, 오케이, 됐습니다.
계속 전진해 주세요. 이제 좋습니다. 네, 시관로 확인 됐어요.
오케이.
아, 이게 오수관이야?
깔끔합니다. 하수관이요.
아, 무조건 해야겠네.
네.
좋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근데 명확히 아니까 확실히 도움이 되시죠?
그러면 눈으로 보니까 이게 열흘에 지금 세 번째 들었다니까. 열흘만요?
오,
아이, 일반 배관하는 사람 와가지고 고압색 조금만 하고 그냥 또 가.
나중에 구멍 더 커지거든요. 왜냐면 싱크홀처럼 흙이 쏟아져 할 거예요.
맞아요.
그럼 빈 공간에 또 들어오고.
오케이.
회장님 감사합니다.
네, 번창하길 바래.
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들어보겠습니다.
들어가세요.